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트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클래시 로얄 삼 편인데요. 자, 바로 한번 가보로, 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흠, 어디로 가볼까? 자, 영웅은 제가 미리 업그레이드 해놨고요. 포션 써가지고 좁은 거 나오면 바로 들어간다. 이거 안돼, 너무 넓어. 이것도 안돼. 이것도 안돼. 너무 넓어. 이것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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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돼, 다 안돼. 다 안 된다고. 어, 이거 되겠다. 이거, 이거 되겠다, 이거. 에헤이. 이쪽 다 죽네, 다 죽어. 와, 다 죽었어. 괜찮습니다. 저에겐 지원군이 있기 때문이죠. 이번엔 발키리가 좀 제대로 임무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이기긴 했으니까 다행이죠. 빨리 빨리. 자, 영웅 두 명 한 번에 들어갑니다. 골렘 원거리 최대한 끌어주고. 아, 위험해, 위험해.
자, 앞에 있는 거 최대한 부셔주고요. 자, 저기 바깥 것도 최대한 부셔줍니다. 마타도 최대한 부셔줘. 조금만 시간 끌어. 아하, 안돼, 아처킹. 괜찮아요. 칠십삼 퍼센트예요. 바, 바킹 어디 갔니? 아, 바킹 저기 있네. 가보는 거야. 죽을 때까지. 야! 그래, 그쪽으로 가. 차라리 마타를 부수고. 오케이, 별 두 개. 다 없애버려. 다 없애버리는 거야. 아하. 최대한 딜 먹여. 그렇지. 자, 이렇게 이겨주고요. 스무스하게 이겨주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요마 한번 잘 홀룰루 해가지고 회복 마법! 저쪽 다 죽고 있어, 다 죽고 있어. 아하, 큰일 났다. 다 죽고 있어, 지금. 그래도 어쨌든 이겼어요. 최대한 시간 끌어. 제발 부탁이야. 이겨줘. 아하, 안 돼. 아, 부숴버리는 거야. 아. 자, 이렇게 져버렸, 아, 이겨버렸습니다.
어, 지금 목소리가 별로 안 좋아요. 방금 또 엄청나게 소리 지르고 와가지고, 이유가 검, 검도를 하다가 음, 그만 그렇게 됐습니다. 자, 오늘 이 마을 한번 공격해 보도록 할게요. 어, 영웅들이 조금 문제긴 한데 여기 지금 별로 방어시설이 엄청 없어요. 지금. 거의 다섯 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번 공격해 보도록 할게요.
두 명 깔아주고. 이 정도로도 완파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그냥 주인이 신경 안 쓰는 계정 같은데. 주인이 신경 안 쓰는 계정이네. 오, 생각보다 강하다. 십일월 완파. 자, 이렇게 완파해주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후 하이트리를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트리!
오!